서산시는 한국토지주택공사 대전충남지역본부와 서산시 성장관리 및 지역개발을 위한 기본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. 양측 관계자가 참석한 가운데 열린 이번 협약식에서 이완섭 서산시장과 김양수 LH 대전충남지역본부장이 기관을 대표해 협약서에 서명했습니다. 이날 협약에 따라 시와 LH 대전충남지역본부에서는 주거, 산업, 도시재생 등 다양한 지역개발 사업 발굴에 함께 노력하기로 했습니다. 특히 LH 대전충남지역본부에서는 시민의 주거 안정을 위해 양질의 택지 및 주택이 적기에 공급될 수 있도록 적극 협력키로 했습니다. 김양수 본부장은 서산시와 상호협력 관계를 확고히 해 지역 경제 활성화 및 국토 균형 발전을 통한 해뜨는 서산, 행복한 서산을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해 돕겠다고 말했습니다. 이완섭 서산시장은 이번 협약이 화랑의권의 중심인 서산시 지역개발 사업 추진을 위한 또 하나의 발판이자 향후 미래 발전과 성장 동력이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.